우리나라의 반도체 산업 기반에 튼튼한 허리 역할을 할 수 있도록 관심을 많이 기울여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케이엔제이 대표 심호섭입니다. 케이엔제이는 반도체 제조용 소재와 부품을 만들고 디스플레이 제조용 장비를 만드는 회사입니다. 케이엔제이는 설립 초기에 장비를 만드는 사업으로 시작해서 중간에 반도체 소재 부품을 만드는 사업으로 사업을 확장했고요. 반도체 소재 부품을 만드는 사업이 장치가 많이 필요한 사업이라 투자 자금이 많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개발 초기에는 저희가 가지고 있는 자금과 기관 투자가들의 투자를 받아서 알앤디 자금과 양산 초기 자금을 충당했는데, 이제부터는 큰 폭의 양산 물량을 늘리는 시설 투자가 필요하고 신규 고객에 대응한 물량을 만들어내야 될 준비를 해야 되는 이유 때문에 신규로 이번에 아이피오를 진행해서 아이피오를 충당을 하는 자금을 반도체 소재 부품을 capa up 하는데 대부분을 사용할 계획입니다. 케이엔제이는 지난 십오 년간 디스플레이 장비를 만드는 사업을 계속 영위하고 있으면서 지금까지 국내외의 디스플레이 메이커의 거의 대부분에 공급한 이력이 있고요. 누적 장비 공급 대수가 사백오십여 대 가까이 됩니다. 그리고 독자 기술로 난이도가 상당히 있다고 생각되는 씨브이디 에스아이씨를 개발해서 그 생산 설비도 직접 씨브이디 에스아이씨 소재를 만들고 그리고 가공을 해서 어, 난이도가 굉장히 높은 드라이 에처의 소모성 부품을 만들어낸 기술력이 있고요. 장비 사업부와 소재 부품 사업부 모두 다 저희 자체 기술로 백 퍼센트 다 개발을 성공해서 양산 초기 단계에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네, 삼 년 전부터 본격적으로 양산하기 시작한 소재 부품, 그 중에 씨브이디 에스아이씨 사업이 지난 삼 년간 고객의 평가를 충분히 받은 상태에서 앞으로 더 추가적인 고객을 확보하고 성장할 수 있는 매우 초기에 케이엔제이가 있다라고 봐주셨으면 좋겠고요. 지난 이 년간 실적을 검증받았기 때문에 앞으로 capa를 늘려가는 만큼 실적을 그만큼 그대로 다 인정받을 수 있는 초기 단계에 있는 케이엔제이를 기존의 성장을 많이 한 회사라기보다는 앞으로 성장 가능성이 높다라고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최근에 반도체와 디스플레이 산업 전반이 여러 가지 어려움도 있고 또 준비도 많이 하고 있고 사회 분위기가 이제는 우리나라의 반도체와 디스플레이를 장비와 소재 쪽에서 허리를 튼튼히 해야 된다라는 분위기가 만들어진 것 같습니다. 저희 케이엔제이는 디스플레이 장비와 반도체 소재, 그리고 소재 부분에서도 특별히 에스아이씨를 만들어낸 저력이 있는 회사고요. 그리고 그 회사가 앞으로 성장을 거듭하면서 우리나라의 반도체 산업 기반에 튼튼한 허리 역할을 할 수 있도록 관심을 많이 기울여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